들어와가지고 후끼리 테라스를 지나서 이렇게 지금 여기 온 거예요. 여기 이, 이 위치. 자이 위치인데 이거는 바이언 사원은 자, 아까 아쿠토를 진사람 누구? 자야만 칠세. 어, 자야만 칠세가 자기 자신을 위해서 지었는데. 어. 어, 어, 자기가 어. 대생불교에서 간생보살 얼굴을, 얼굴을 해, 한다고 난. 했죠? 내가 사면 너희를 지켜줄거야 어? 그거를 54개를 해놨어요 제가 팝을 54개 만들어는데54 54 곱하기 4는? 216 나누기 2는? 108 데칼이 불교에서 의미하는 의미하는 게 크죠? 네, 그래서 그렇게 54개를 만들었는데 현재는 37개밖에 남아있지 않아요 그리고 대승불교는요 부처님 얼굴 위에 연꽃이 있고요 서승불교는 연꽃 위에 부처님 얼굴이 있대요 대승불교 부처님 얼굴 위에 연꽃이 있는 모습을 볼수 있어요 네, 그리고 항공으로 저기를 보면요 그 50, 54개가 연꽃 모양으로 이렇게 둘러져 있는 거예요 돌을 쌓고 깎 돌을 쌓고 깎았어요. 돌을 쌓고 깎았는데 보관하면서 자기 자리가 살짝 틀어져서 그렇게 되는 모습이에요 얘네들 어, 어떤 얼굴이, 얼굴이 어떤 모습으로 보이세요? 웃고 네. 있어요? 네. 자기 마음가글에 따라서 정해게할수데요저톱 네, 아 어떤 분행복할다비귀여있는데요 이런 느낌이세요 아아 그리고 예전에 아이 샤워는 일본에서 온것요 근데 그때당시만아그까 우리 가장 좋 재료였기 아니, 때문에 네, 어... 쩔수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색깔을 바른거는 어. 시멘트로 발라서 그렇... 그렇구나 네. 시면되고 <목소리>